안녕하세요. 꿈이 가득한 걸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살짝 말씀드렸다시피 어, 섬이나 시골이나 또 여러 가지 시간적 여유로 인해서 어, 악기를 배우지 못한, 피아노를 배우지 못한 분들을 위해서 제가 조금 먼저 배웠다는 이유로, 조금 이, 음, 이렇게 알고 있다는 그 이유로 제가 쉽게 강의를 올려드릴 텐데요. 어쨌든 저만 이렇게 따라오시면 어, 쉬운 코드, 네, 웬만한 피아노 반주법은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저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아, 사진 보이시죠? 사진에서 보면 까만 건반 두 개, 그 다음 또 바로 옆에 세 개가 있지요. 그 사이에 이렇게 흰 건반이 있고요. 까만 건반 두 개 있는 쪽에 첫 번째 거기가 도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도레미파솔라시도, 너무 많이 들어보셨죠? 도레미파솔라시도, 도레미파솔라시도는 이탈리아어로 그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영어로는 C, D, E, F, G, A, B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요. 그렇게 얘기를 하고요. 계 이름을. 그 다음에 또 우리나라 말로는 다라, 마, 바, 사, 가, 나 이렇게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다, 다나, C나, 도나 이렇게 같은 거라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오늘 가장 쉽게 코드를 이렇게 배울 건데요. 우리가 보통 초등학교 때, 예전에 국민학교 다니실 때, 초등학교 다닐 때 보면 일 도 화음, 사 도 화음, 오 도 화음. 일 도 화음은 으뜸 화음이야. 사 도 화음은 버금 딸림 화음이야. 오 도 화음은 딸림 화음이야 하면서 엄청 주구장창 막 외우게 시켰잖아요. 왜 그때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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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악 시간에 그거를 그렇게 외우게 했을까요? 네, 사실 음악이 만들어지려면 그 으뜸화음, 버금 딸림화음, 딸림화음만 그 세 가지 그 코드만 있어, 있으면 모든 노래를 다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사실 쉬운 동요집이나 이렇게 노래들 보면은 다 자세히 보면 그 C, F, G 세븐, 네, 그렇게 G 코드 안에 다 들어가 있거든요. 자, 조금 전에 제가 C는 도를 의미한다고 했었잖아요. 근데 또 하나 C는 우리가 뭐 기타나 우쿨렐레나 피아노에서 이렇게 나오는데요. C는 지금 보이시다시피 도, 미, 솔 이렇게 삼음을 의미하기도 해요. 그 다음에 F 코드 파라, 도 이렇게 F 코드 파라도 보이시죠? 파라, 도. 어, 조금 힘드시지만 오늘은 코드 세 개지, 세 가지 정도는 외우셔야 돼요.
외우셔야 피아노 연주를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야, G 코드는 솔, 시, 레. 지금 보이는 C 코드 있잖아요. C 코드가 일 도 화음이에요. 일 도 화음, 으뜸 화음이라고 돼요. 같은 말이에요. 그 다음 F 코드 보이시죠? 파라도. 파라도가 버금 딸림 화음. 네, 버금 딸림이라고 하고 사도 화음이라고 해요. 그 다음에 솔, 시, 레. 음, 영어로 G 코드라고 하거든요. 솔, 시, 레. 이거는 딸림 화음. 네, 그래서 어, 이거는 우리 초등학교 때 오도 화음이라고 그렇게 배웠어요. 그렇게 세 가지 코드만 오늘은 확실히 암부하시고 외우시고 그 다음에 저와 함께 연주하시는 코드 반주 연주하시면 되세요. 네. 찬송가 오백육십삼 장 예수 사랑하심은을 이제 같이 함께 배우고 연주를 해볼 텐데요. C 코드는 우리가 도미 솔로 하시기로 하셨죠. 도미 솔. 그 대신 오른손은 도미솔을 하나 둘 셋 네 번 연주해 주시고 C 코드는 도를 의미하잖아요. C는 도, 도를 의미하죠. 그래서 처음에 칠 때만 같이 도 치고 도미솔을 짠 친 다음에 둘, 셋, 넷 이렇게 한마디에 이렇게 연주를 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또 파라도잖아요. F는 파라도 이렇게 쳤다가 파라도 파라도 이렇게 올라가려면 너무 힘들기 때문에 도미솔하고 파라도, 지금 처음 배우시기 때문에 많이 움직이지 않고 이렇게 배워볼게요. 이거를 코드 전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도미솔 파라도를 파라도 이렇게 연주를 해서 많이 움직이지 않는 방향에서, 그 대신에 왼손은 파라도가 F죠. F이기 때문에 왼손은 F, 팔을 눌러야 돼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G는 왼손은 솔을 누르시고 오른손은 솔, 시, 레. 음, 솔, 시, 레로 스티커에는 그렇게 그림에는 사진에 나와 있지만 솔, 시, 레. 네, 코드 전이를 시켜서 하나 둘 셋 넷. 오늘은 특별히 이렇게 세 가지만 연습하시면 되세요. C 코드가 나오면 하나 둘 셋 넷. F 코드가 나오면 파를 치고 또 도파라를 치고 하나, 둘, 셋, 넷. 네, 되셨죠? 그 다음 G 코드 솔을 누르시고 오른손 시, 레, 솔. 하나, 둘, 셋, 넷. 네, 어렵지 않지요? 저랑 같이 예수 사랑하심은 한번 연주해 보도록 할게요. 예수 사랑하심은 C 코드. 예수 사랑 그대로 하심은 F죠. 이제 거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둘, 셋. 이번에는 무지개의 약속, 어, 사분의 이 박자죠. 이번에는 아까 예수 사랑하심하고 좀 다르게 한 마디에 어, 사분음표로 두 번씩만 이렇게 연주하도록 해볼게요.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없어요. 쿵 무지개의 그 약속 지켜주셨죠. 둘, 그 사랑 그 약속 보여주셨죠. 둘, 무지개의 그 약속 나타내셨죠. 어, 오늘 영상의 포인트는 왼손은 C 코드가 나오면 C는 도를 의미하잖아요. 왼손은 도를 꼭 쳐주, 연주해 주시고요. 그 다음 어, 한 마디에 그 세로줄, 그 세로줄 이렇게 되어 있는 거 그 한 마디라고 하거든요. 그 한 마디에 맨 처음에만 왼손 딱 베이스 눌러주시고 오른손은 코드를 일, 삼, 사 이렇게 뭐 나는 사분의 이 박자니까 그냥 예수 사랑하심은 하고 두 번씩만 눌러줄 거야 하셔도 괜찮고요. 아까 제가 저랑 같이 했던 것과 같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천천히 연주해 주셔도 괜찮아요. 어쨌든 그렇게 해서 오늘 포인트는 어, 코드 전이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어, 도미솔이면 도미솔, F 파라도면 파라도에서 꼭 파라도, 솔시레면 솔시레 그렇게 연주해 주셔도 괜찮으세요. 괜찮으시지만 어, 그렇게도 연주해 보시고 또 아까 도미솔 또 파라도를 도파라로 해서 어, 계이름 코드를 저게 계이름을 조금 다르게 파라도를 나 도파라로 이렇게 바꿔서 그렇게 왼손은 그 대신 F 팔을 꼭 쳐주시고요. 연주해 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해서 어, 모든 노래, 뭐 나비야도 괜찮고요. 곰 세 마리도 괜찮고요. 모든 어, 뭐 학교종이 땡땡땡도 괜찮고요. 모든 동요집 같은 거를 그런 식으로 연주를 해보시면 좋으세요. 네, 그렇게 오늘 첫 수업은 코드로 C, F, G 코드, 네, 그렇게 배워봤거든요. 그거만 연주 잘 해주시고 연습해 주시고 다음번에는 또 다른 코드 반주로 해서 이렇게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껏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